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음력 시월 육일 제이 차 천일기도 사십일 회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아무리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그 말 한마디, 그것은 바로 정진합시다입니다. 수행의 가장 큰 적은 게으름과 편해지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아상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내 몸뚱이를 편해지는 쪽으로 움직이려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행동의 근본은 편해지려는 마음입니다. 그 편해진다 함은 어디서 비롯됩니까? 그것은 바로 나의 수행 공덕입니다. 얼마나 바른 자세로 수행 정진하느냐, 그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수행 공덕의 그릇이 조금씩 조금씩 채워지고 그 채워지는 만큼 내 마음과 행을 바르게 하여 수행의 그 공덕에 맞는 보시를 행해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열심히 정진합시다. 머리 숙여 생사의 환란함에서 구해주시고 고뇌 탐욕 어리석음의 바다, 바다를 두루 고갈시키시고 진로와 죄업의 산을 부수어 주시는 미묘한 법보에 제가 귀명하여 예를 올리나이다. 귀의불 양족존 귀위불 이욕존 귀위성 중주 왕전 지계진언 옴 살바바라제 목자히리다야 서바와 옴 살바바라제 목자히리다야 서바와 옴 살바바라제 목자히리다야 서바와 청구업진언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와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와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와 정지진언 옴 나요바와다 살바달마 옴 나요바와다 살바달마 옴 나요바와다 살바달마 해예진언 옴 소리 마레 마마레 소소마레 사바와 옴 소리 마레 마마레 소소마레 사바와 옴 소리 마레 마마레 소소마레 사바와 청삼업진언 옴 살바바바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수도함 옴 살바바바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수도함 옴 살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큰 다라니가 있으니 이름은 최승무구 청정 광명대단장법이니라. 여러 부처님들이 이것으로서 중생을 위로하시느니라. 이 다라니를 들은 사람은 오역죄가 소멸되어 지옥문이 닫히게 되고 간탐하고 질투한 죄업을 면하게 되며 명이 짧은 이는 수명이 길고 오래되고 여러 가지 상스러운 일로서 성취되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재계장 보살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이 다라니 법을 말씀하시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수명이 장구하게 하오며 모든 죄업의 장애를 제멸케 하오며 모든 중생이 광명이 되게 하옵소서. 나모사다사다 대벽 삼약삼못다 고태남바레소 타마나 사바테타 바레데타 대아남 나모 바가바데야 데미안유사야 타타와다야 옴다타와다 조테아요비소다니 생을라 생을라 살바다타와다 비레야 바레나다나데 생을라 아요 삼마라 사마라 살바다타와다 삼매염 모디 모디 못다 비못다 못다야 못다야 살바바바바바라나비소테비야 다마라베염 서모타모테 호로호로 사바바옴 살바다타와다비보라예 사테 마니 갈라가 화라제타베 모타예 사테 두로두로 사만다 미로기대 사라사라 반밤이 쇼다니 못하니 삼못하니 바라바라예 사테바레 산니 다세 구로지라마라베 소테 후몸 사바바. 다라니 수지 독송하는 이에게는 천상의 전단 향기가 몸에서 풍기고 입에서는 우담바라 꽃 향기가 나며 오신통을 얻고 아뇩다라 삼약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리라. 옴 살바다타바다마바비소다네 간다비레바나바디바다데 생세가라다타바다다도다레 다라다라 산다라 산다라 살바다타바다바다데테사바바 옴 살바다타바다마라베 소다네 간다베 바나바데바다데세 세가라다타바다다도다레 다라다라 산다라 산다라 다라 살바다타와다와데데테 사바바봄 살바다타와다마라베 소다네 간다베레 바나바레 바라데 생세가라 다타와다다도다레 다라다라 산다라 산다라 살바다타와다와데데테 사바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는 구십구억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오니 지극한 마음으로 잠깐만이라도 송하면 온갖 죄업이 모두 소멸되나이다. 나무바가바데 나바나바데 안남 삼약삼무다 고테나요나샤다사가사라남 모암모사와리 바라나 비사감베네 모테사다야 보험도로도로 살바바바라나 미소다네 살바다타와다마요반나네 마예보레데마레 살바데 다나마세가레데 바라바라 살바살다바로네 네홈 살바네 바라나 비사감베네 살바바바비소다네 사바와. 향을 사르며 계속하여 이 다라니를 스물여덟 번 송하면 즉시 팔대보살과 팔대야차왕과 집금강야차주 사천왕, 제석천왕, 범천왕, 나라연, 마예수라들이 손으로 그 탑과 상륜당을 호지할 것이며 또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황화사 부처님들이 거기 와서 탑을 가지하고 부처님 사리를 모실 것이요. 부처님이 가지하심으로 그 탑이 큰 마니보배와 같아지리라. 그래서 이 사람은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보배탑을 조성함과 같을 것이며 그러므로 엄청난 성근을 얻고 수명장수하여 몸에 때가 없고 모든 병고가 소멸되고 재앙이 없어지느니라. 나무바나나바데남나타와다고데남 공간나데바도가 삼마나모미보라 비마레 바라바레 나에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와다다도와비사타세 데데 사바와야 사도반네 사바와 살바네 바다바야 맘예 모다와데타나 삼마야 서바화 나모바나바데 남다타와다고테남 공간나데바로가 삼마남모암베보레 회바레 자라바레 라엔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바다다도 아비세타데데테 사바와야 도로도로 반네 사바와 살바데바나바야 바미에도타야데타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나바나바데나 타타바다고데남 공간나데바도가 삼마나모 암비보라 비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데 사라사라 살바다타바다다도 아비살타데테데 사바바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바나바야 맘예 모다와데따나 삼마야 사바와 나모바나바바데 남다타바다고데남 공가나데베아도가 삼마나모 비보레 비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바다타도 아베 살라데 데데 사바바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바 야메 못다야 데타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바나바바데 남다타바다고데남 공가나데바도가 삼마나모 암베버레 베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바다다도 아베 살자데 데데사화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와냐메 못다 아데 따나사마야 사바와 나모바나바바데남다타와다고테남다녀다공간나데바도가 삼마나 홈비보레 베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 타와다 바로다도다베 사타데데테 사바야야 도도 반나 사바바 별바데 바나바바야미 모타 데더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 바나바바 데남 다타와다 고데남 공가나 데바로가 삼마남 옴비보레 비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 타와다 다도아베 사타데 데데 사바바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반나 바바야메 모아타와데 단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나바나 바데 남다 타와다 고데 남 공간나데 바로가 삼마남 옴데 보레 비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 타와다다 도아베 살다 데데데 사와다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바야미 못타와 데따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바나마베 남다 타와다 고데남 공간나데 바로가 삼마남 몸비보리비마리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 타바다 다도 하베 살다 데데데 사바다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바야미 못다와 데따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나 바나나 데남단 타마다 고데남 공간나 데바로가 삼마나 몸데 보레 비마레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 타와다 타도아베 사타데 데데 사와 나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바 야메 모다마데 다나 삼마야 사바바 나모나바나바데 남다 타마다 고데남 공가나데 바로가 삼마남 미옴미베 비마리 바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마다다도 아베 살다데 데데타마야 도도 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마야미 못다마 대다나 삼마야 사바바. 만일 이 법대로 행하면 육바라밀이 모두 성취되리니 이것은 곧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황하사의 칠보탑을 쌓는 것과 같으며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여래응공 정등각에 공양하되 여러 천상의 구름처럼 큰 공양과 여러 가지로 장엄한 천상의 궁전과 천상의 공양거리로 공양함이 되느니라. 저 여래들이 이 선남자와 선여인을 생각하여서 그로 하여금 엄청난 성공과 복덕의 더미를 얻게 하느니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길에서는 모든 것이 정당화될 수도 있고 모든 것이 비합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뒤를 돌아보며 삶의 길을 모색하고 어제의 실수를 반성하는 자세로 내일을 아름답게 만들 줄 아는 현명한 사람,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coughs> 좋겠습니다. 인생의 길에서는 작은 배려에 고마워하고 작은 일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는 그러한 자세야말로 큰 것을 얻는 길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삶은 다 작은 것에서 화가 되기도 하고 복이 되어서 오기도 하는 법입니다. 세심하게 주위를 살피며 살아가야 될 일입니다. 삶을 살면서 떠나버린 것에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잊어버린 것에 대해서 너무 한탄하며 살아가지 마십시오. 이미 가버렸다면 가버린 것에 아쉬워할 시간이 지금 우리 살아가는 이 삶의 시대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충분한 노력과 정성을 다한다면 그것으로 인연은 다한 것입니다. 지금은 내 마음을 추스르고 희망을 다시 찾을 때입니다. 행복은 서로가 나누어 가질 줄 알고 아픔 또한 나누어 가지어서 삶의 길에서 정이 가득한 그러한 사람이 되어갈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주는 것이 있으면 분명히 받는 것이 있듯이 삶은 반드시 되돌아오는 법입니다. 그러한 자리에서 인내야말로 가장 중요한 것이며 인내야말로 행복을 가질 줄 알고 웃음을 가질 줄 아는 사람의 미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인내심 없이 그저 자기 욕망만 채우려고 그리고 재물에 현혹이 되어서 우왕좌왕 하다 보면 모든 것이 가벼워지게 되고 그리고 삶의 길이 심하게 흔들리게 되고 그렇게 흔들리면서 한순간 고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행 정진으로, 이 기도 정진으로 참고 다스리는 법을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일을 여는 힘은 우리 몸과 정신에서 가꾸어지고 현실의 열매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비로운 사랑의 힘으로 그리고 진솔함으로 스스로의 가슴과 정신에 꽃씨를 뿌리십시오. 삶을 사랑할 줄 알고 삶을 긍정적으로 볼 줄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정진에 정진을 이어가고 나의 진실한 정성이 담겨있는 수행 공덕의 그릇에서 작은 보시의 싹을 틔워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삶을 사랑할 줄 알고 삶을 긍정적으로 볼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소승 두 손 모아 간절히 삼보전에 발언 올립니다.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는 불자님들의 모습, 그것이 삶을 올바르게 바라보는 가장 바른 행복의 지름길임을 오늘 이 아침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불자님들에게 전합니다. 늘 맑고 향기로운 시간 되시기 바라고 늘 잠시나마라도 수행정진에 게으르지 않는 진실한 바른 불제자 되어 가시기 바랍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